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색종이 한 장으로 너무너무 귀여운 피카츄 손인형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너무 귀여운 손인형도 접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만들기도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피카츄를 만들 노란색 색종이 한 장과 피카츄의 표정을 만들 빨간색, 검은색, 흰색 색종이는 조금 준비를 해주시고요. 가위와 풀, 그리고 사인펜, 테이프까지 함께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먼저 노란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접어서 대문 접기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끝이 여기 끝에 오도록 이렇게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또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고 나머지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살짝 이렇게 돌려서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가운데 끝에 오도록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세모나게 접어볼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나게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살짝 들어보면 이렇게 종이가 빠지는데 그대로 한번 쭉 빼봐서 이렇게 삼각형이 뾰족하게 밖으로 나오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들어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고 여기 안쪽은 그대로 이렇게 접어준 채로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합니다. 자, 다시 바닥에 놓고 이 양 끝을 밑으로 내려볼게요. 앞으로 한번 돌려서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먼저 피카츄 귀 부분을 한번 색칠해 볼게요. 귀를 색칠할 때는 종이를 바닥에 깔고 색칠을 해볼게요. 자, 이 귀 윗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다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칠을 한 다음에 좀 마르기를 기다리는 동안 눈동자와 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검은색 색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동그라미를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고 흰색도 반으로 접어서 이번에는 엄청 작은 흰색 동그라미를 잘라볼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볼도 반을 접어서 동그라미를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르는 동안 여기 귀 부분이 말랐으니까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뒤를 돌려서 이번에는 이 부분이 여기 가운데에 닿도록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봅니다. 여기 끝에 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뾰족하게 접어줍니다. 이 끝부분은 피카츄 귀 부분이 될 거니까 조금 신경 써서 뾰족하고 예쁘게 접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번에는 가위질을 한번 해줄 건데, 자, 방금 이렇게 선을 그려놨는데 여기 이 부분을 가위로 한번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여기 끝부분과 약간 비스듬하게 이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서 일자로 접어도 되는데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접어줘야지 손가락이 조금 더 들어가기가 쉽더라고요. 반대쪽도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여기 윗부분도 풀칠을 해주거나 테이프로 이렇게 바로 붙여주어도 돼요. 자, 귀 한쪽을 한번 접어볼까요? 자, 이렇게 비스듬하게 귀엽게 접어준 다음에 이 부분도 풀칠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저는 테이프로 바로 붙여줍니다. 여기 조금 튀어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앞으로 돌려서 아까 눈동자를 만들었던 부분은 풀을 칠해주고 얼굴을 꾸며볼게요. 자, 이렇게 눈동자를 붙여주고 다른 한쪽도 만들어줍니다. 자, 너무 끝에 붙이지 않고 살짝 여유를 두고 붙였어요. 자, 그리고 그대로 얼굴에 붙여줍니다. 여기 가운데 선이 보이니까 좀 맞춰서 위치를 잘 맞게 이렇게 붙여주고, 코는 눈동자의 중간 부분쯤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고 입도 그려줍니다. 여기에 입도 이런 모양으로 그려서 안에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줘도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볼까지 이렇게 붙이면 귀여운 피카츄가 완성됐어요. 완성한 피카츄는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서 손가락 인형으로 갖고 놀 수도 있어요. 피카츄 종이접기 어땠나요? 만들기도 많이 어렵지 않고 너무너무 귀여운 피카츄가 완성이 됐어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